자, 또 뭐 이렇게 식의 값 문제네, 그죠? 그럼 요거를 대입을 하기 전에 좀 간단히 해주세요. 간단히 하는 거 안에는 인수분해도 포함되는데, 아, 요거는 요 완전 제곱 되네요, 요거. 그죠? A-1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b제곱. <coughs> 그러니까 이거는 a-1에서 b를 한번 빼주고 a-1에서 b를 한번 더 해주고 이렇게 되잖아. 그럼 다시 요걸 쓰면 a 빼기 b 마이너스 1, a 더하기 b 빼기 1 이런 뜻이고, 그럼 a에서 b 빼세요. 여기서 이거 빼. 어? 루트 2 플러스 1에서 루트 2 마이너스 1을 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럼 없어지고 2가 되는 거는, 이거는 2 빼기 1 이런 뜻이고, 둘이 더하면 2 루트 2, 2 루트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답은 이건 1이니까 필요 없고 2 루트 2 마이너스 1 이게 답이 되는 거지. 그지?